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인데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 작업 끝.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뭔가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중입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가고 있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훌륭하군요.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탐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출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훌륭하군요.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본부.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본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가동 완료.
본부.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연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전송 수신 중.
어디가 아프세요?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설정 완료.
호출하신 분.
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느긋하게 갑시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항로 설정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주파수를 변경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만회했다, 만회했어. 다행이다. 수고했습니다. 아, 아 이제 손이 풀렸네. 아, 씨, 아까 진짜 손이 안 풀려가지고. 씨.